안녕하세요. 쭈욱티비 쭈봉입니다. 오늘은 제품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드디어 저희 쭈욱티비에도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저희 쭈욱티비 첫 광고는 자충 매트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스패로우 그랜드 50D 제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제품인데요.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스패로우는 자충 매트 전문 브랜드이기 때문에 진짜 끝판왕입니다. 자, 한번 그러면 이 자충 매트를 가지고 소소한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앉아있는 것도 같은 상품인데요. 자, 이거는 수납해 놓은 사이즈. 이렇게 더블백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특이한 점은 뒤쪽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요. 이 손잡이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차량 같은 데 넣었다가 이렇게 뺄 때 트렁크에서 그런 용도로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것 같고요. 수납시 사이즈는 68cm입니다. 68cm, 무게는 4.5kg. 그렇게 무겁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상품 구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백 안에 까먹고 그냥 잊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자, 이거는 뭐냐면 수선 키트. 수선 키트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파손이 좀 가거나 찢어지거나 하면은 이거 수선 키트로 사용해서 쓰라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H형 더블 클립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공기가 다 빠진 상태니까 되게 얇고 납작하네요. 이런 식으로. 앞면은 지금 보시면은 초코 브라운색이고 뒷면은 그레이 색상이네요. 뒷면은 특이하게 이렇게 non-slip 패드 처리가 되어 있어요. 미끄러지지 않으라고 non-slip 되어 있는 것 같고, 한번 그럼 자충 매트를 공기를 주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써 있어요. 주의사항이. 펌프로 공기 주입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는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꼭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면은 펌프로 공기 주입하면은 너무 이제 빵빵해져 갖고 이게 이제 터질 수가 있으니까 하지 말라는 것 같은데, 양쪽 밸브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마개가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마개를 손가락으로 눌러서 이렇게 반쯤 열어줍니다. 손으로 빼시거나 하면은 이게 빠질 수가 있어요. 살짝만 눌러서 반 정도 여시고, 자, 반대편도 똑같이 여시고 다시 손가락으로 눌러서, 그럼 자동 주입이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한 5분 정도만 기다리면은 빵빵하게 되더라고요. 자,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43분이니까 50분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자, 벌써 이 정도 올라왔네요. 자, 앞면은 패브릭 재질로 되어 있어갖고 TPU 코팅이 되어 있다고 그래요. 근데 한 가지 또 주의해야 할 사항은 뭐냐면, 여기 TPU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전기장판을 저희가 쓰는데, 전기장판을 여기다가 바로 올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그 열로 인해서 이 코팅이 손상된다고 하거든요. 겨울에 이제 전기장판을 사용할 시에는 위에다가 얇은 요 같은 걸 한번 깔아주시고, 그 위에다가 이제 전기담요를 꼭 깔아주세요. 자, 지금 보시면은 예, 어느 정도 찼어요. 보이시죠? 요 정도 차면은 마개를 다시 닫아서 막아줍니다. 이쪽도 막아줍니다. 근데 이게 나는 좀 더 빵빵한 걸 원하신다 그러면은 입으로 살짝 부시던가, 아니면은 스패로우에서 별도 판매하는 이런 펌프 키트이 있어요. 펌프. 자, 펌프 키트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입구 사이즈에 맞는 이런 식으로 한 두 번 정도만, 이제 안 들어갈 정도 되면은 거의 다 된 거예요. 그러면은 마개를 깨시고, 이거 와, 큰일 저희가 텐트를 잘못 와서 <laughs> 매트가 너무 꽉 끼네. 그러면은 당황하지 않고, 저희가 지금 소개해드린 상품은 더블 매트 2인용이죠. 2인용, 2인용 두 개 합치면은 4인용, 4인용 되는데 사이즈는 뭐 미디움 사이즈도 있고 싱글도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뭐 솔캠 다니시거나 아니면 커플로 다니시는 분들은 뭐 미디움 사이즈도 괜찮고, 아니면 솔캠 다니시는 분들은 싱글 사이즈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제품 소개해드리기 전에 어젯밤에 저는 여기서 한번 잡았거든요. 저희가 원래 자충 매트를 사용하던 게 있었는데 솔직하게 저희 협찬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이 스패로우가 자충 매트의 끝판왕인지 자고 일어나 보니까 지금 몸이 풀린 거예요. 아침 컨디션도 좋고, 이게 무엇보다 침대 매트리스 그런 약간 느낌이 있어요. 뭐지? 라텍스? 몸을 이렇게 감싸주더라고요. 제가 약간 이제 엉덩이가 이렇게 약간 어리궁둥이인데 궁둥이 이렇게 잡아주고 허리도 잡아주고, 와, 진짜 끝판왕이라 불릴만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아웃도어에서 저희처럼 이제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쓰시지만은 인도어, 집에서도 그 침대 위에 이 매트를 다시 올리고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바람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바람 빼는 거 가장 중요하죠. 왜냐면 수납이 작게 되기 때문에. 바람 빼는 방법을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역순으로 하시면 돼요. 다시 공기주입을 여시고, 아까는 이렇게 반 정도 돼 있었다면은 지금은 다시 원상태로 이쪽도 여시고. 이 방법은 다들 아시죠? 제 영상에 많이 있잖아요. 자충 매트 접는 법 치면은 제가 거의 상위권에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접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벨크로를 다시 닫은 다음에 접는 방법이 있고, 나는 도저히 한여름에 더워서 못하겠다 이렇게 그러면은 스패로우에 나오는, 이거는 진짜 유명한 옐로우스톰이라는 제품이 따로 있습니다. 저는 원래 다이소 거 이런 거 <laughs> 썼는데 이것도 진짜 끝판왕이에요. 거의 명품이죠. 장난 아닙니다. 요걸로 한번 빼보겠습니다. 스패로우 제품이 이런 것도 판매하니까 꼭 하나 구매하세요. 이것도 갖다 대고, 와, 대박. 와, 한쪽 맞고, 자, 이쪽도 마저 해볼게요.
와, 진짜 좋네 이거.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말린 오징어처럼 이렇게 진짜 말려졌어. 자, 와, 보이시죠? 말린 오징어처럼 된 매트를 보고 계십니다. 와, 진짜 편하네. 우와, 대박 대박. 와, 공기가 하나도 없어. 자, 야, 여유가 많이 남네. 와, 짱이다 이거 진짜. 끝. 우와, 우와. 네, 스패로우에서 감사하게도 자충 매트도 보내주셨지만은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벤트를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상품을 보내주셨어요. 상품은 뭐냐면 스패로우에서 나온 베이직 텀블러 이제 캠핑용 컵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우, 엄청 고급스럽네. 오, 스패로우라는 각인도 이렇게 손잡이 되어 있고요. 텀블러 컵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뚜껑도 되어 있고 여름에는 진짜 필수품인 것 같아요. 오, 저도 굉장히 탐나는데요. 그 다음에는 와, 이 색깔 진짜 이쁘다. 카키. 카키. 그 다음에는 이것도 카키네. 오, 카키가 인기니까 카키를 두 개 보내주셨나봐. 아, 이거 내가 쓰고 싶은데? 나도 이벤트 참여하면 안 되나? 이렇게 베이직 텀블러 머그컵을 요번 영상을 통해서 이벤트로 드릴 거예요. 자, 일로 오세요. 그러면은 매트 리뷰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뿅.